안녕하세요, 왕씨입니다. 오늘 이렇게 대리한 화장의 게리즈미를 할 겁니다. 어, 보통 삼십 분 내에 끝낼 수 있고, 그리고 제품은 다 올리브영에서 구매했으니까 좀 자주 하는 화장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이씨가 더빙 해줄 겁니다. 그래서 같이 보러 가시죠. 고고!
안녕하세요. 오늘의 더빙을 맡게 된 이씨입니다. 일단 간단하게 베이스를 싹싹싹 발라주시고, 아이고 몇 번을 비비는 거야 대체. 자, 금강산도 식후경. 예, 커피 싹 한 잔 딱 때려주고, 자, 그 다음에 쿠션, 파란색 쿠션이네요.
민트 색깔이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일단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, 이걸 무한 반복하면 됩니다. 톡톡톡톡톡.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? <laughs> 그 다음엔 파우더, 똑같은 색깔이네.
맞아.
이것도, 어우 뭐야 이거, 마약 아니지? <laughs> 톡톡, 이것도 톡톡톡. 어디 보는 거야? 뭐야? 아, 이거 보니까 너무 하얗게 발랐네요.
응.
그 다음엔 저는 잘 모르는데 이게 눈썹 그리는 건가요?
맞.
아, 맞네요. 눈썹 그리는 거. 이것도 싹싹 싹 그냥 대충 알아서 딱 라인 맞게 싹 그려주시면 됩니다. 아우, 되게 진심이시네요. 여자들 참 힘들겠다. 이것도 싹싹싹싹. 이건 뭐야? 아, 팔레트! 아, 눈에 바르는 거구나. 이것도 눈으로 이제 싹싹 발라주시고, 절대 눈 아래에 직접 건들면 안 돼요.
응?
뭐야?
눈곱.
<laughs> 눈곱은 제거하고 여러분 바르셔야 돼요. <laughs> 일단은 싹 발라줍니다. 두 번째 금강산 식후경이네요.
맞아.
딱 한 입 베어물면은, 아, 뜨거워. 어우, 뜨거워. 근데 맛있었겠다.
맛있지. 사실 모르는데.
네, 저도 옆에 뒤 앞에서 같이 먹었는데요. 아, 진짜 개맛있었어요.
개 맛있었어까지는 아니고.
근데 이게 또 떨어뜨려요?
떨어뜨리지, 당연하지.
<laughs> 어이가 없네. 좀 깨끗이 먹읍시다. 예? 어, 빠르다 빨라. 자, 이거 다 먹었으니까 뭐 이거 아이라이너? 이게 약간 눈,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눈이 조금 더 크게 만드는 효과를 만들죠? 맞나 모르겠네. 일단 이것도 한번 싹 그려 맞춥니다.
아, 나왔어요. 콧대를 높이는 그 절호의 기술 나왔습니다.
맞아. 필터 안 넣어도.
<laughs> 자, 여러분, 코와 이제 턱, 그 다음에 이거를 잘 깎아줘야 얼굴이 좀 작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만들 수 있죠. 그 다음에 립스틱?
응.
첫 번째 베이스를 발라줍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베이스가 엄청 중요하죠.
끝났는데?
뭐 되게 빠르게 끝났냐? 내 머리 싹 한번 만져주고 깔끔하게 정리한 후에, 아, 나 이뻐.